수요미식회 부대찌대 여의도 희정식당 물결표 수요미식회 식당을 모두 신뢰하는 편은 아닌데 이 집은 제가 직장초년생 시절에 가본 적이 있는 곳이기에 맛집인 걸 알고 있었습니다. 잠시 잊고 지낸 식당인데 수요미식회 부대찌개에 소개된 덕분에 기억이 상기되었죠. 물결표 여의도 희정식당은 여의도 직장인들 사이에서도 이 곳을 모르면 간첩이라는 말을 들을 정도로 유명한 곳입니다. 그만큼 점심시간에 직장인들을 만족시킬 든든한 한 끼를 제공하는 곳이란 이야기겠죠. 물결표 술안주로 넘나 좋은 메뉴들인데 주류를 팔지 않는다니 좀 위아스럽긴 합니다만 속사정을 들어보니 수요미식회 부대찌개 방영 이후 주말에도 손님이 많아지면서 자연스럽게 젊은 손님들도 늘어났는데 그 과정에서 과음으로 인한 불편함을 겪으신 것 같았습니다. 저도 음주를 좋아합니다만 과음은 모두가 괴로워지는 일이죠. 유유기본 상차림입니다. 아주 심플한 구성이에요. 물결표 부대찌개의 메인이니 넓직한 그릇에 퍼나오는 공기밥이 맘에 들었어요. 부대찌개를 듬뿍 올려 비벼먹고 싶은 비주얼의 그릇이랄까요. 시원한 무있길 바라고 한입 베어먹었는데 그리 시원하진 않아서 조금 아쉬웠던 평범한 무반찬과 짭짤한 맛이 특이한 김치 물결표 하지만 특별하기는.